네, 오늘은 아이엠비디엑스 분석을 하겠습니다. 아이엠비디엑스 일단 최근에 강력한 상승, 목요일하고 금요일날 오늘 굉장히 강하게 치고 올라갔습니다. 저점 대비해서는 정말로 상승 초월 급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식으로 30% 이상 올라갔다라는 거는 이제 상한가 이상 올라갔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다만 이런 식으로 긴 꼬리가 나오면서 매도의 흐름이 좀 있었다. 세력이 일부 익절을 한 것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아이엠비디엑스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혈액만으로 3년 생존율 100% 예측한다 이슈가 나왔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유럽 종양학회 액체 생검 기반 기술 발표 소식에 이런 식으로 급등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저항선에서 맞고 떨어지는 흐름을 만들어냈어요. 여기 보여지는 가격대에서 맞고 떨어졌는데 이제 긴 꼬리가 나왔다는 거는 매도가 이런 식으로 크게 빠져나왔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이런 식으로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있을 수 있는데 이제 보여지는 추세를 우리가 딱 그어봤을 때 10,500원 부근까지도 내려갈 가능성이 있고요. 빠르게 내려갔다가 또 빠르게 이렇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차츰차츰 빠졌다가 개미들을 서서히 괴롭히다가 이렇게 또 급반등이 나올 가능성. 그래서 이 추세는 무조건 우리가 기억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세력이 매도가 보여지기 때문에 세력은 이걸 기회 삼아 가지고 주가를 또 하락을 시키면서 개미 물량을 10,000원대 부근에서 또 받아 먹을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이엠비디엑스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좀 더 바닥에서 기다려 보시고, 오늘 익절하신 분들은 나름대로 잘한 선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추가적인 조정이 나왔을 때 충분히 물타기 내지는 불타기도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지지받고 다시 반등하는 시점에서 급반등 노리고 추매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빠르게 10,500원 부분까지 이렇게 조정이 나왔다가 이 라인입니다. 이 라인에서 다시 급반등 나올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반등은 10,500원 부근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하시고 대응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소림사 사부는 핵심만 전달을 합니다. 깔끔하게 전달을 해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요. 소림사에서 준비한 제품 구매해 보시고요. 멤버십 단타방 소개 있겠습니다.
주식을 오래 하기 위해서는 건강이 필수죠. 중년에게 꼭 필요한 건강제품 최저가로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서 구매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한번 구경해보세요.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단타방 소개 영상도 있고 단타방 급등 결과 필수 시청 영상들이 있습니다. 매일 추천주 결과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단타방 멤버십 할인 중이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입장하시면 좋겠죠.
선착순이니 단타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세요. 네이버 주식소림사 카페에도 공지사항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오늘 급등 결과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신호, 매도신호 드리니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세요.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